좋아, 가자. 생각해보니까 오늘도 삼각대를 빌려줘서
저는 빡빡이가 내려갑니다. 여러분 안녕.
다른 곳에서 빌렸습니다. 이렇게 찍고 있어요. 내 삼각대는 대체 언제 쓸 수 있을까요? 오늘은 이렇게 <laughs> 저번에 찍었을 때 너무 날려먹어가지고 편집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5팀을 소개하려고 했는데 2팀만 소개해도, 그래서 오늘은 학교에서 혼자 색종이, 아니 초록색 색지 바리바리 싸들고 와서 혼자 열심히 붙였습니다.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선입니다. 오늘 추천드리고 싶은 가수는 잠깐! 여기 이 목소리! 커피는 괜찮은데 술을 마시면 안 된다는 현명한 말씀 해주시는 바로 이분, 클리셰. 오늘의 추천 아티스트는 우효입니다.
아마도우린 아마도 여기까지인가 봐.
목소리만 들어서는 어떤 얼굴인지 전혀 상상이 안 되는데요. 굳이 얼굴을 상상하지 않아도, 상상할 필요가 없어도 목소리만으로 오감을 만족시켜버리는 가수입니다. 저는 이 선이라는 곡에서 처음 알게 됐는데 아마 여러분 대부분 이 노래를 아시잖아요? 선? 썸 타는 사이에 그런 노래인데 어쩜 이렇게 여사친 역할을 잘 하시는, 조용히. 선은 2016년 곡이고 데뷔는 2014년 고등학교 때부터 쓴 곡을 모아 소녀감성이라는 앨범을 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은
이 목소리는 대체 몇 살이어야 낼 수 있는 목소리일까?
정말 병이
정답은 영상 중간에 갑자기 공개됩니다. 클리셰 첫 번째 추천곡, 소녀감성 앨범 수록곡 중 하나인 테디베어 라이즈.
돼 있어.
Teddy Bear Rise.
어떤 말들은 꼭
가사는 하고 싶은 말은 해야 돼. 안 그러면 질병으로 이어질 수도 있으니 반드시 하라고 조언하는 내용일 뿐입니다. 테디베어와 무슨 연관이 있나 싶은데 듣다 보면은 좀 알 것도 같아요. 사실 모르겠어요.
이제 얼마
근데 뭔지 알죠? 그런 거죠. 테디베어가 나한테 해주는 말인가? 하고 싶은 말을 하라고? 후는 한숨소리인지 아니면은 저기 윤민수 아들인지 잘 모르겠네요. 개인적으로 이 앨범의 타이틀곡인 Vineyard, 소녀감성 100%도 추천드립니다. 이 앨범 사진 보이세요? 소녀 감성이라고 해서 10대, 20살 아니라 씩씩하고 적극적이고 스스로 의미를 찾아나가는 이미지를 추구하고 싶었대요. 우효가. 그게 바로 이 사진이었습니다. 잠깐, 이 여자아이는 누굴까요? 왠지 낯익지 않으세요? 아, 맞아요. 우효입니다. 낯익으셨다면 착각이에요. 처음 보셨죠? 우효는? 이 친구는 빨아야겠다.
오늘도 내 하루는 왜 이리
클리셰 두 번째 추천곡 정규 1집 앨범 어드벤처에 수록된 고슴도치의 기도입니다.
모르겠어요. 다가갈수록 더
우효의 노래 중에는 이렇게 무덤덤이 읊조리는 노래가 많아요. 아직 어린 고슴도치는 날카로운 가시 때문인지 좋아하는 게 있어도 피하는 법만 배웠지 다가가는 법은 모른다요. 그래도 고슴도치는 너무 어려서 에라 다 모르겠다 그냥 사랑할래 하고 이제 그런 말을 사랑하겠다 이렇게 말하는 노래입니다. 여기서 잠깐! 우효는 1993년생이랍니다. 클리셰 세 번째 추천곡은 두 번째 싱글 앨범에 있는 청춘 나이트 버전입니다. 한때 컬러링으로 한 적도 있어요. 청춘은 데이 버전, 데이 버전, 나이트 버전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나이트 버전이 깊은 새벽에 앞이 안 보이는 약간 내 청춘을 항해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좋더라고요. 이런 나이트 버전이 똥땅똥땅 하는 게 우효 목소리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우효는 떠오르는 신스팝 뮤지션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신스팝이 뭐게요? 신스팝은 일렉트로팝, 테크노팝으로도 잘 알려진 1970년대 말부터 1980년대에 걸쳐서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팝 음악의 스타일이며 록에 전자음악을 도입한 크라프트베르크를 중심으로 하는 크라우트록의 영향을 강하게 받. 그냥 이 노래가 딱 신스팝인 것 같아요. 클리셰 네 번째 추천곡은 민들레입니다.
우리 손잡을까요? 지난 날은 다 잊어버
처음에 멜론에 새로 나온 앨범이 뜨잖아요. 별 생각 없이 들었는데 그랬는데 이거는 와,
말해주세요.
개인적으로 싱글 버전보다 풀 버전이 좋아요. 싱글 버전은 좀 짧고 반주가 좀 적게 들어갔는데 스코틀랜드 출신 유명 프로듀서 토니 두건과 인기 밴드 벨 앤 세바스찬이 참여해 이렇게나 풍부한 사운드가 풀 버전에는 담겨있어요. 작년 6월쯤에 통학한다고 하루에 지하철을 대중교통 4시간 타던 시절에 한 곡 재생으로 이거를 들었었어요. 지하철에서 이어폰 속에 잠겨서 이어폰을 귓구녕에 넣고 듣고 있으면 노래 속을 헤엄치는 기분이거든요. 들어도 들어도 질리지 않고 벅차오르게 되더라고요. 민들레도 제가 너무 좋아서 카카오톡 여기 이걸로도 카카오톡 프로필 뮤직으로도 한번 했었고 또 컬러링으로도 했었어요. 아, 잠깐! 우효는 런던에 있는 저기 대학을 다니고 있어요. 졸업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몇 년 전까지
Oh,
I have only one class to attend now to graduate.
okay. And that's soon, right?
클리셰 마지막 추천곡은 가장 최근인 7월에 나온 곡 페이퍼컷입니다. 이 곡은 뮤직비디오가 참 특이한데요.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앨범에는 영어 버전과 한국어 버전 두 개가 있어요. 저는 우효는 버전이 다른 거를 참 좋아하나 봐요. 골라 들으라고 너무 친절하시다. 그죠? 저는 홀린 듯이 영어 버전은 한 번도 안 들어봤어요. 근데 솔직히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들어서 좋으면 듣는 거고 아니면 마는 거고, 우효는 이미 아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모든 수록곡이 하나하나 다 보석 같아서 우효의 이 곡은 알았는데 이 곡은 몰랐네? 하는 마음으로 페이퍼컷을 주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우효의 노래를 들으면서 클리셰 하세요.